안녕하세요. 주혜영 목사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본격적으로 읽기 시작하게 됩니다. 성경을 읽기 전에 우리 서론 공부도 충분히 했고, 이제 먼저 성경 전체를 한번 개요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특히 구약은 긴 시간을 커버하는 스토리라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개요적인 것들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우리가 읽어나가는 성경 전체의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어나갈 때 우리가 많은 이해의 바탕을 가질 수 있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교재에 보면 큰 도표가 접지로 이제 첨부되어 있는 게 세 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 서론 부분에 나오는 도표, 신구약 시간 흐름으로 보는 한눈에 보기 도표가 첨부되어 있습니다. 그 도표 전체가 이제 이런 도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런 도표들을 우리가 가지고 전체적인 성경의 큰, 큰 그림이 중에서도 더 큰 그림, mega picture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우리가 할 수 있는데, 그 그림을 우리가 보면서 가지고 구약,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구약에 대한 전체적인 전반적인 개요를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먼저 가지려고 합니다. 우선 구약은 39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 39권을 우리는 여러분이 갖고 계신 성경책은 세 가지 큰 장르로 이제 그렇게 해서 편집 이제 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장르가 역사서죠. 역사서, 시가서, 그리고 선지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역사서는 물론 이제 시간이 흘러가는 스토리라인, 역사를, 구약의 전체 역사를 이제 기록하고 있는 책이고요. 시가서는 이제 지혜서라 그러기도 하고, 이제 일종의 성문서, 문학적, 작품적 성격을 띤 책들을 갖고 있는데, 선지서는 그야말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서 전파하는 그런 내용들의 얘기들이 이제 수록되어 있는 책이 선지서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선지서 하나하나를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어 나갈 때 살펴봅니다. 근데 크게 이제 세 가지의 이렇게 장르로 나누어 가지고 이제 성경을 읽게 되는데, 성경을 이렇게 읽다가 보면 전체적인 그 맥락을 파악하는 데 매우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스토리라인을 가지고 읽기 때문에 시간 흐름으로 먼저 이 전체 개요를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역사서는 모두 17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세오경 플러스 12권의 역사서를 합쳐서 17권의 역사서를 갖고 있죠. 이제 모세오경을 별도로 율법서다 그래서 별도로 분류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전체 맥락에서 보면 이제 이 역사서적 성격을 띠고 있어서 17권의 역사서 분류 가운데 넣어서 함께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시가서는 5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 선지서도 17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5권의 대선지서와 그리고 12권의 소선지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로 이 대소를 구별하는 기준점은 그 중요성이 아니라 분량에 있습니다. 분량이 많은 것을 대선지서, 분량이 작은 책을 소선지서, 그렇게 이제 분류를 하게 되죠. 참고로 근데 예레미야 애가 같은 것은 이 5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소선지서 분류 중에서도 가장 작은 부분에 해당되는 그런 책임에도 불구하고 대선지서에 분류되는 이유는 예레미야 때문입니다. 예레미야가 대선지서 예레미야서를 썼고, 그래서 그 대신 대선지서를 쓴 예레미야가 썼기 때문에 대선지서로 분류하는 거죠. 성경에도요, 줄을 잘 서야 돼요. 그래서 이 5권의 대선지서와 12권의 소선지서로 구성해서 17권의 선지서를 이제 우리가 갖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 전체는 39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장 구약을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시간 흐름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되죠. 그리고 그 시간 흐름과 관계 가운데서 시가서가 나타나고 그리고 선지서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도표를 통해서 일목요연하게 우리가 정리해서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우선 시간 흐름으로 보는 구약을 먼저 살펴보면, 구약이 모두 역사적으로 시간으로 보면 대개 한 2500년 어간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 방대한 시간을 한 시간, 한 시대로 묶어서 구약시대에 이래가지고 보면 너무 방대하고 이해가 굉장히 산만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해 편리를 위해서 시대를 다시 정해서 구분을 합니다. 여러분, 그 도표 전체를 보시면 구약 전체와 신약 전체를 합쳐서 우리는 모두 13시대로 나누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구약을 9시대로 나눕니다. 이 시대를 나누는 것은요, 세대주의자들이 세대, 그러니까 창조서부터 종말까지 7세대로 나누어 가지고 이제 그 의미를 찾아보는 것과는 전혀 별개 겁니다. 가끔 우리 시대 나누는 것을 보고 세대주의적 그런 그거냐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이 가끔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세대주의자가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세대주의를 반대하는 그런 입장에 있는 사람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냥 이 시대를 나눈 것은 방대한 성경의 역사 시간을 우리가 좀 더 이해의 편리를 위해서 그 시대적 특징을 다시 삼아서 시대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나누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그 외에는 별다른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약을 우리 9시대로 나누는데요. 9시대로 나눌 때 시대를 이렇게 나누게 되죠. 창조시대, 그리고 족장시대, 그 다음에 출애굽 광야시대, 그리고 가나안 정복시대, 그리고 사사시대, 통일왕국시대, 분열왕국시대, 포로시대, 귀환시대. 이렇게 해서 모두 9시대로 나눕니다. 시대를 나눠놓고 보니까 그 시대의 특징이 보이죠. 그렇죠? 한눈에 그 시대의 특징이 금방 들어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시대를 이렇게 나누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시대를 당연히 역사서들이 커버하고 있는데 역사서의 어떤 책들이 어떤 시대를 커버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조시대와 족장시대는 창세기가 커버를 하게 되죠. 우리가 이제 그 창세기 공부를 할 텐데, 이제 그 창세기는 창조시대와 족장시대를 커버하게 되죠. 그 다음에 출애굽 광야시대는 출애굽기와 그리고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이제 커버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은 광야, 출애굽 광야 시대까지를 커버하는 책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도표에서 보듯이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는 한 선으로 가는데 레위기, 신명기는 그 가는 선 밑으로 떨어져 내려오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될 텐데, 여기서 왜 이렇게 현상이 생기느냐 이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죠. 답은 간단합니다. 레위기, 신명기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시간이 흘러가지 않는 역사서다. 역사서는 역사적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스토리라인을 품고 있는 그 흐름 가운데 있는 책이긴 하지만은 레위기나 신명기 안에 일어나는 일들은 전체 흘러가는 방대한 시간에 비해서 시간이 매우 짧다. 매우 짧은 시간 안에 역사가 일어난 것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 라인에서 밑으로 내려놓는 거죠. 또 이렇게 딱 떨어뜨린다. 그래서 시간이, 스토리 라인은 가는데 시간이 흘러가지 않는 역사서다. 이제 우리가 쭉 살펴보면 룻기가 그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귀환시대에 가면 에스더가 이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메인 라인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시간이 흘러가지 않는 역사서를 갖게 된다. 이제 그렇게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나안 정복 시대는 당연히 여호수아서가 커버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사시대는 사사기가 이제 커버를 하게 되죠. 우리가 이제 룻기 공부할 때 말씀드립니다만은 사사시대에 룻의 가정에 일어났던 역사적 얘기를 기록한 룻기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룻기도 마찬가지로 역사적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책이긴 하지만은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매우 짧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가지 않는 역사서로 간주를 해서 사사기 라인 밑으로, 그러니까 메인 라인 밑으로 이제 떨어뜨리게 된다는 그 사실. 그 다음에 이제 통일왕국 시대는 사무엘상, 그리고 사무엘 하, 그리고 역대기 상 11장까지, 예, 그렇게 커버하게 되죠. 그게 이제 사무엘이 등장을 하면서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그래서 이제 변환기, 전환기가 생겨서 왕정시대로 넘어갑니다. 그 부분을 커버하는 게 사무엘 상이에요. 상은 사무엘과 사울이 주인공이 되는 거죠. 다윗이 그때 등장을 하긴 합니다. 그렇게 해서 사울로 시작되는 왕국 시대가 시작이 되죠. 사울, 다윗, 솔로몬. 솔로몬의 실정으로 인해서 이 통일왕국 시대가 이제 분열왕국 시대로 북왕국과 남왕국으로 나눠지죠. 그거까지 기록한 것이 열왕기상 11장까지입니다. 12장부터 열왕기상 12장부터는 이제 분열왕국 시대를 커버하게 되죠. 열왕기 하까지. 예. 그래서 이 역사서 한 부류가 이제 끝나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이 흐름 도표는 신명기 사관, 그러니까 모세 사관에 의해서 쓴 일반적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일반적, 그러니까 구약 역사의 일반적 상황을 그리고 있는, 기록하고 있는 역사서다. 그러면 열왕기는요, 분열왕국 시대까지 커버하게 되죠. 예, 그러면 포로시대, 귀환시대까지가 아직도 구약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포로시대와 귀환시대는 어떤 책이 커버하고 있느냐, 이제 그런 질문을 우리가 받게 되는데, 자, 이때 이 포로시대, 귀환시대를 커버하는 핵심 책이 에스라서죠. 귀환시대 때 에스라라는 학자 겸 제사장이 이제 포로귀환, 2차 포로귀환 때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재건하기 위해서 역사서 하나를 더 쓰게 되죠. 그것이 바로 역대기 역사입니다. 역대상, 역대하, 그리고 에스라서, 그 다음에 에스더서, 그 다음에 느헤미야서, 이렇게 해서 저희 에스라 사관에 의해서 쓰여진 역사서가 이제 한 줄기가 더 생기게 된다.
그런데 이것이 통일왕국 중간부터 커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역대기 상은요, 창세시로 다 커버를 합니다. 창조시대 다 커버하는데 주로 인물 중심으로 해가지고 쭉 족보로 처리를 하죠. 그러다가 사울까지 족보를 처리하고 이제 다윗부터 이제 그 역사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에스라라는 선지자 겸 학자의 역사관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고, 이건 바로 유다 왕국이 정통이다. 그래서 유다 왕국의 역사를 중심으로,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이제 이 역사를 보고 썼기 때문에 성전을 중심으로 하는 역사를 쓰게 돼서 자연히 북왕국의 역사는 역대기 역사, 그 에스라 사건에 의해서 기록된 이 역대기 역사에는 제외가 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는 사실. 우리가 역대기 공부할 때 다시 나눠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에스라가 한 줄기의 역사서를 더 쓰게 되죠. 그래서 이 구약 역사는 신명기 사관에 의해 쓰여진 열왕기 역사와 그 다음에 에스라 사관에 의해서 쓰여지는 역대기 역사의 두 부류로 해서 구약 전체 역사를 커버하고 있다. 그렇게 여러분 큰 그림을 그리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시가서와 선지서가 남아 있는데요. 시가서와 선지서는 바로 이 시간 흘러가는 배경을 가지고 등장하게 된다는 사실을 이해를 하셔야지 시가서와 선지서가 주는 핵심 메시지를 우리가 찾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가서라든가 선지서는 그런 역사적 배경을 없이 읽으면 그냥 단순히 하나의 작품에 불과한데, 그러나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이런 역사적 배경, 시대적 배경을 이해하고 읽으면 거기에서 나오는 아주 중요한 우리가 메시지를 찾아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욥기가 족장시대를 배경으로 나타난다는 사실, 우리가 욥기 공부할 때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욥기 공부할 때 구체적으로 나누게 되지만 욥기의 얘기의 배경은 족장시대인데, 우리는 욥기를 읽을 때 이제 그 포로시대 말에 가서 읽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그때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욥기의 핵심 주제가 고난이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당했던 그 삶의 고난의 의미가 뭔지를 심각하게 생각을 하던 때가 바로 포로시대예요. 포로에 가서 소위 철이 들었다 그럴까요? 그때에서 자기들이 역사적으로 겪어왔던 그런 그 고난의 의미가 뭔지, 하나님 마음의 관점에서 고난의 의미를 되새겨볼 필요가 있다는 그런 각성운동이 일어나면서 욥기를 읽게 되는 거고, 그때 욥기가 문서화됐다라고 그렇게 이제 학자들이 보고 있는 거죠. 그러나 욥은 욥의 문화와 족장시대 문화가 일치하는 그런 내용들을 봤을 때 욥은 아브라함 시대 때 족장시대의 배경을 가지고 태어났 생겨난 얘기다. 그래서 욥의 얘기는 족장시대의 얘기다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것들이 이제 전도서, 잠언, 아가서. 전도서, 잠언, 아가서는 그 저자가 우리가 솔로몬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도서, 잠언, 아가서는 솔로몬과 솔로몬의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이해를 할 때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다는 사실. 그래서 솔로몬을 읽을 때, 열왕기상을 읽을 때 전도서, 잠언, 아가서, 솔로몬의 생애와 함께 같이 읽게 됩니다. 그럴 때 더 우리는 현장감과 그 메시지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시편이 등장하게 됩니다. 시편은 사실은 시편에 제일 먼저 등장하는 시편은 시편 90편이죠. 그 시편 90편은 모세가 썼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모세가 죽잖아요. 그럴 때 그러고 이제 신명기를 끝으로 우리 시간 흐름이 여호수아로 넘어가기 전에 시편 90편을 읽죠. 시편 90편은 모세가 모세의 생애를 자기가 망함할 때 자기의 전 생애를 집약해서 이제 쓴 그런 시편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시편의 핵심 저자는, 주요 저자는 다윗입니다. 시편의 절반 이상을 다윗이 썼죠. 그래서 다윗이 등장할 때 이제 시편을 본격적으로 읽기 시작한다. 그래서 특히 다윗의 시편을 읽을 때는요, 다윗의 생애의 흐름을 이해를 하고 읽으면 현장감과 현실감을 더 강하게 느끼면서 읽을 수 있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는 정확한 메시지를 찾을 수 있고 다윗의 마음을 느낄 수 있게 된다. 그렇지 않으면 단순히 하나의 시, 문학 작품을 읽는 것처럼 읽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편을 이제 이 다윗이 등장하면서부터 시편을 그렇게 읽습니다. 그래서 입체적으로 그렇게 읽어 나가는 거죠. 예. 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17권의 선지서를 <clears throat> 볼 텐데, 자, 여러분 이 <clears throat> 도표를 통해서 선지서가 생겨나기 시작하는, 소위 말하는 선지자들이 활동하는 시대적 시점을 잘 이해를 하시면 선지서의 핵심 메시지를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바탕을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선지서는요, 요나가 제일 먼저 사실 등장하게 되죠. 우리 등장하는 시간적 순서로 지금 보는 겁니다. 책의 순서가 물론 아니죠. 시간적 순서로 보는 거거든요. 요나가 제일 먼저 등장하고 제일 마지막에 물론 말라기가 제일 마지막에 등장하게 됩니다. 자, 요나가 등장하면서부터 이제 이렇게 쭉 선지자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전부 열 몇 명이 등장할까요?
열 몇 명이 등장할까요? 네, 17명이 등장한다고 얘기하면 틀립니다. 왜냐하면 선지서가 17권이니까 17명이 썼겠지, 그렇게 추정하면 만들 것 같은데 틀려요. 왜냐하면 예레미야가 두 권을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16명이죠. 16명의 선지자가 등장을 해서 17권의 선지서를 남기게 되는 거죠. 우리 선지서 공부할 때 선지서에 대한 구체적인 개요를 그때까지 다시 설명을 드리는데, 지금 전체 흐름을 파악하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선지서에 대해서 특별히 생각할 문제는 선지서가 등장하는 이 시점, 예, 분열왕국 후기 때부터 귀환시대 때까지 이때 집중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했다는 사실. 자, 이거를 염두에 두시면 좋습니다. 이 시대적 배경을 이해를 하면서 이제 우리가 읽어 나가긴 나갈 텐데, 자, 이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선지자들이 집중적으로 등장하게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갖고 이해를 이제 앞으로 공부를 해 나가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우리가 받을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제 전체 개요를 한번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시간 흐름을 통해서 본 구약의 전체적인 개요를 봤습니다. 이제 우리 한 가지 더 이제 개요를 볼 텐데, 그것은 바로 지리적 이동을 통해서 구약의 스토리 라인을 우리가 한번 정리해 둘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리적 이동, 이것도 매우 구약 전체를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그리고 이런 이해를 가지고 이제 성경을 부분적으로 이해할 때 우리가 지리적 상황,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보시는 지도는 이제 그 스케일이 안 돼 있는 지도죠. 예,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이 이제 갈릴리 호수와 사해가 있는 부분인데, 위치적으로는 잘못된 거죠. 예, 참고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냥 설명을 위해서 지도를 이렇게 스케일 없이 이제 그려 놓은 거라는 것을 이해를 해 주시고요. 전체 이동으로 볼 때 보시면, 자, 이 라인이 바로 창세기의 얘기를 기록하고 보여주는 스토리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는 보시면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창조시대고요, 여기가 족장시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죠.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가 이따 나중에 창조 시대에 우리 네 가지 이제 사건을 우리가 공부할 텐데, 창조 시대 네 가지 사건은 창조, 그리고 타락, 홍수, 바벨탑이거든요. 그 바벨탑이 어디 있냐면 여기 이 부분에 있다고 우리가 이제 추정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아브라함이 불렀던, 아브라함을 불러낸 곳, 아브라함이 살던 곳, 우르, 갈대아 지방의 우르 도시, 예, 여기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가 창조시대 얘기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족장 시대를 보여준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갈대 우르에 살던 아브라함을 하나님 부르셔서 가나안 땅으로 옮기시는데, 옮겨갈 때 하란이라는 지역을 거쳐서 가게 되죠. 그러다가 이제 가나안에 갔을 때 가나안에는 이제 이 기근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애굽으로 갑니다. 애굽으로 가서 거기서 있다가 이제 또 거짓말하는 실수를 범하다가 다시 이제 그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되죠. 거기서 정착해서 살면서 이삭을 낳고, 그 다음에 야곱을 낳고, 그 다음에 야곱이 이제 다시 하란이라는 곳으로 도망을 간 그런 스토리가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20년 동안 하란에서 이제 살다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잖아요. 가나안 땅에서 살다가 가나안에서 이제 하다가 이제 요셉이 애굽으로 잡혀가고 가나안의 기근이 들어오면서 이제 야곱의 70인 가족이 애굽으로 이제 기근을 피해서 이주하는 요 얘기까지가 창세기 얘기라는 거죠. 창세기 얘기. 창세기 얘기라. 자, 그래서 이 라인을 통해서 지리적인 흐름, 지리적 이동의 흐름을 통해서 우리 성경 전체의 그 개요를 살펴보겠는데요. 이것이 바로 이제 창세기의 스토리 라인이다. 자, 그러면 애굽에서 430년 동안 긴 시간을 살면서 자손을 번성하게 되죠. 애굽의 자손의 번성과 아브라함의 언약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 그 얘기는 이제 아브라함 얘기 때고 나누기로 하고요. 자, 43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하나님의 그 자손에 대한 약속이 이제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 애굽에서 번성한 히브리 민족들을 이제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내는 그런 역사를 시작을 하게 되죠. 그때 필요했던 인물이 모세입니다. 모세를 애굽에서 이제 모세를 키우시고, 그리고 모세로 하여금 애굽 이스라엘 노예, 애굽의 노예였던 히브리 민족을 이제 다리고 시내산으로 가게 돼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고 언약 백성을 삼아서 하나님 백성을 삼습니다. 그 얘기를 보여주는 것이 출애굽기죠. 그래서 언약 백성이 된 히브리 노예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삼고 그들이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제 삶의 지침을 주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습니다. 그 지침을 준 그 언약을 지켜나갈 내용들을 준 것이 바로 레위기죠.
자, 레위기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자격 여건을 갖춘 백성들이 이제 아브라함과 약했던 약속이 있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는 그 약속을 실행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이제 이동을 시키죠. 가나안까지. 그런데 이제 이 이동을 하면서 그 이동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게 민수기거든요. 그 민수기에서 이렇게 여러분 보시는 대로 이렇게 회전하는 게 동그라미가 나온 것이 바로 가나안 땅으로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민수기라는 여기서 보시는 대로 동그라미로 이렇게 회전하는 <laughs> 모습을 본다는 것은 광야를 배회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놀라운 반역 사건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 이제 계기가 됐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1세들이 광야에서 죽고 이제 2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놀라운 형벌을 받게 됩니다. 자, 2세들이 광야를 40년 동안 배회하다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때 그 준비 과정으로서 여기에서 이제 모세가 마지막으로 그들을 훈련합니다. 레위기로 훈련을 받았던 1세가 죽었으니까 이제 2세가 다시 1세들이 받았던 훈련을 다시 받아야 되니까 그걸 다시 받는 그것이 이제 바로 신명기죠. 그래서 신명기는 제2의 율법이다, 제2의 법이다, 제2의 레위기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여호수아를 앞세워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고 분배하고 그리고 거기서 정착해서 살아가게 되죠. 정착해 살아가는 모습을 기록한 것이 바로 사사기죠. 사사기 시대 때 문제가 뭔지는 우리가 사사기 공부하면서 보겠습니다. 그때 이제 사사기 때 바로 그때 룻기의 가정의 얘기가 사사 시대의 상황과는 반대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한 가정의 얘기가 나오는데 그것이 룻기죠. 자, 그래서 사사 시대가 이제 진행이 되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왕을 요구하게 되죠. 그래서 왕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게 바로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까지. 자, 그래서 열왕기 상까지 통일왕국 시대가 됐다가 그다음 열왕기 상 12장서부터 왕국이 분열하고, 그리고 분열된 왕국 중에 북왕국이 722년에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게 되는 얘기. 여기까지가 열왕기 하까지 얘기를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유다는 아직도 망하지 않습니다. 유다는 그 후에 150년간을 더 이제 유지하다가 586년에 BC 586년에 바벨론이에서 이제 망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분열왕국 시대까지 얘기죠. 그리고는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거죠. 포로로 잡혀가는 그 70년 기간이 끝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제 고토로, 그러니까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이게 제2의 출애굽 사건과 맞먹는 사건이죠. 자, 그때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이제 돌아와서 역대기를 쓰고 그 에스라를 쓰고 느헤미야를 쓰게 됩니다. 돌아오지 않는 공동체, 그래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건을 기록한 것이 바로 에스더서입니다. 자, 이것이 역사서 17권을 통해서 본 이제 구약의 지리적 이동을 통해서 본 스토리라인의 개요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여러분 잘 정리를 해 두셔서 구약 39권의 이제 얘기를 읽어 나갈 때 이런 스토리라인을 여러분 머릿속에 잘 기본적으로 개요적으로 정리를 해두면서 활용하시면서 읽어 나가시면 이제 매우 큰 도움을 받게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주의 나라 영원하리라.